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스타리그 본선전. 자, 이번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네요. 자, 아쉽게도 지지클랜끼리 경기를 어... 낼름낼름. 네, 그분 한 번만 더 씨부리시면은 탈락시킵니다. 부전승 시킬게요, 다른 분. 네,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제가 오전 낮방송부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용신이 걸려있으니까 내가 시켜드린 건데, 어, 낼름낼름 하시면은 가만 안 둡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진영입니다. 이진식 선수의 진영이에요. 자, 한 시, 열한 시 테란 이진식 선수의 진영입니다. 노란색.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입니다. 프로토스 다섯 시 초록색 프로토스입니다. 네, 칠 강 진출자 분들은 어, 오늘 경기가 마무리된 다음에, 네, 리플레이 방송까지 어, 마무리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대진표 작성하고 이제 삼 판 이 선승제 어떤 맵으로 진행할지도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그거 네, 참가하시면 될, 아, 참고해서 내일 준비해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안 오시면 탈락입니다. 자, 경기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진식 선수의 진영이고요. 자, 또 지지클랜의 어, 또 한 명의 테란. 에, 이미 이기 선수는 올라갔거든요. 지지클랜의 또 테란으로서. 자, 과연 지지클랜 테란의 명예를 좀 지킬 수가 있을 것인가. 자, 반대로 또 방금 전에 또 어, 이간수 선수가 올라가면서 지지클랜의 프로토스의 명예도 걸려있거든요. 자, 정지우 선수 이번 경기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정찰 들어가고 있는 정지우의 프로토스 probe. 자, 입구 막는 플레이. 어, 깔끔하게 막았어요. 자, 이진식 선수가 어, 연승전 때 보여줬던 경기 운영 방식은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전략적인 승부도 굉장히 잘 던지는 선수예요. 그래서 어, 프로토스전의 그 뭐지, 그 dropship이나 와! 그런 것들을 잘 쓴다고 이야기하는 중이었는데, 아, 정지우 선수의 probe가 미쳤네 오늘.
라고 말하는 순간 정지우 선수의 probe가 각을 한번 만들었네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진식 선수 제가 말한 대로 two factory나 starport, 네, 이런 것들을 또 낼름낼름 들어갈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러면서 정찰 들어가고 있는 이진식 선수. 자, 이게, 자, 가스 두 개로 캐고 있는데, 글쎄요. 앞마당 멀티를 그냥 무난하게 가져갈까, 아니면은 starport를 쓸까라는 그런, 그런 고민에 빠져 있는데 말이죠. 앞마당 멀티를 그냥 가져갈 것 같은 움직임이네요. 자, 반대로 정지우 선수 로보틱스입니다. 사정거리도 돌리지 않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에스씨브이가 정찰을 가고 있죠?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정지우 선수 드라군이 나갈 필요 없어요. 지금 사람이 정찰 안 한, 안 보이게 내 빌드를 안 보여주는 게 솔직히 최우선이지, 지금 들어가봤자 입구 막혀있는데 들어가서 할 거 없거든, 없거든요. 이거 보세요. 가만히 있잖아. 이럴 거면 입구를 막고 있었던 게 훨씬 낫죠. 네. 약간 정지우 선수가 아쉽네요. 그런 플레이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신이 이제 게임을 하면서, 아, 이런 플레이가 더 바람직하겠구나, 저런 플레이가 바람직하겠구나, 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옵드라 빌드인데 옵드라 빌드 순서가 좀 잘못됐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만약 에프디 병력들이 치-, 치고 나왔을 때, 어, 자, 정지우 선수가 좀 사정거리가 늦기 때문에 좀 압박을 받을 수가 있는데 말이죠. 그래도 이제 본진의 command center 지으면서 좀 안정적으로 들어가네요, 이진식 선수가. 저 리버를, 아, 그쵸. 리버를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했거든요. 이게 로보틱스가 훨씬 빨랐기 때문에. 그죠. 로보틱스를 들어갔다는 거는 이제 리버를 한번 쓰겠다. 리버를 한번 쓴다는 거는, 자, 상대방 흔들어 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의미인데, 과연 이거를, 자, 이진식 선수가 얼마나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자, 이 빌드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그, 본진 드랍 형태의 드랍 갔을 때는 굉장히 좋은 빌드거든요. 그러니까 어, 실어 나르기, 삼 센티미터 drop해서 실어 나르기를 통해서 상대방한테 압박을 주고 그러면서 리버 콤보 플레이를 들어가서 굉장히 좋은 빌드인데, 일단은 정지우 선수가 들고 나온 빌드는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애매해졌다라는 느낌이 들죠. 이게 그냥 빠른 리버만 갔으면 앞마당 멀티가 상대방이랑 격차가 많이 안 나는데, 사정거리까지 늘리면서 앞마당 멀티를 늦게 가져가면서 리버를 뽑았던 거기 때문에 앞마당 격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프로토스가 이 견제를 못하면 답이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게 빌드가 어, 짜임새가 있고 되게 중요한데, 어, 일단 정지우 선수의 빌드는 짜임새가 없어요. 예, 지금 일단 망해버렸고, 네, 상대방한테 정찰이 들킨 선에서 상대방 터렛을 안 지을 리도 없고, 네, 그렇기 때문에 리버로 뭔가 못하면 끝입니다. 반대로 이진식 선수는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수비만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차피 상대방 로보틱스 빨리 지었다는 거 확인했고 two gate를 지었다는 거 아는데 상대방 공격도 못하고 지금 dragoon 맞고 맞고 갖고 어, 내가 리버만 피해를 안 받으면 괜찮을 것 같다, 이 생각하면서 이제 수비하는 거거든요. 네, 근거 있는 수비고 굉장히 좋은 수비죠. 위치 안 좋아요, 정지우. 아, 자살폭탄 테러인가요? 아, 진짜 망했네요. 이거는 게임 졌습니다. 네, 이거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지금 정지우 선수가 긴장을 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빌드 준비해 온 거 자체가 일단은 굉장히 좀 안일했고요. 예. 차라리 이티가 많이 쓰는 dragoon 다크 빌드가 훨씬 좋은데, 그죠? 깨알 같은 자기 자랑. 예. 자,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자, 이진식 선수가 이제는 어, 주도권 잡았기 때문에 치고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상대방 핵심 유닛이 리버가 없잖아. 리버가 없다라는 거는 이거는 상대방이 막을 병력이 없다는 거랑 같은 얘기거든요. 그래서 네, 공격을 굳이 뭐 안 들어가도 되고 들어가도 되고 이러면서 멀티를 해도 되고 뭘 해도 됩니다. 네. 네, 임종석 선수 경기 진행했었습니다. 캐논을 지네요. 아, 이거는 정지우 선수가 되게 위축됐다라는 느낌밖에 안 드네요. 예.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캐논보다 어차피 observer dragoon 뽑을 수 있는 다 체제가 갖춰져 있는데 지금 캐논을 굳이 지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 병력을 뽑아내려는 움직임 보여주던가 아니면 트리플을 가져가던가 뭔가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멈췄어요. 지금 아둔도 지은 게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templar tech 올라갈 거 아니면 지을 필요가 없는데 어 굉장히 또 어, 아쉬운 그런 플레이네요. 약간 이티스타 티비를 좀 보면서 어, 엽기스타 강자를 보면서 이티비들을 좀 따라했으면 이거보다 좀 잘하지 않았을까 어, 라는 깨알 같은 어, 엽기스타 강자 흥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엽기스타 강자 보면은 이거보단 잘할 수 있어요. 자, 아, 뭐죠? 뭐 옆에서 때리네요? 아, 탱크 나와 있었군요. 네, 그러면서 열두 시 멀티를 견제하려고 하지만 이거는 어쩔 수가 없죠. 뚱뚱 따라따라 뚱뚱 따. 자, 이러면서 dragoon 녹여버렸고, 그러면서 천천히 들어가는 이진식 선수는 이런 플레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런 플레이 잘하고 어, 그만한 또 클래스를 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굉장히 또 높은 어, 곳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기대가 됐었는데, 예, 굉장히 또 깔끔한 수비를 통해서 막아내는 모습, 이후에 운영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지우 선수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멀티 따라가면 늦거든요. 어차피 앞마당도 뒤졌기 때문에 트리플 멀티는 상대방도 빨랐어야 됐어요. 원래 리버를 견제를 가서 리버로 시간을 끌고 트리플 멀티를 들어가면서 트리플 멀티 시간을 벌고 그러면서 병력 찍어낼 수 있는 그런 게이트를 늘려내는 게 원래 지금 정지우 선수의 빌드인데 그 플레이 다 못했기 때문에 어, 이건 뭐죠? 와, 이 돈으로 게이트 두 개를 더 지었으면 물량 더 나오거든요. 와, 진짜 아쉽네요. 이거는 정지우 선수가 이티스타 티비를 정말 재미로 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엽기스타 강자를 정말 강자를 들으면서 보면은 이런 플레이 안 나옵니다. 예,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자, 엽기스타 강자를 보면은 정말, 네, 이티를 따라하기만 해도, 예, 승률이 많이 올리, 오를, 오를 텐데, 예. 자, 이 엽기스타 강자를 봤으면은 이게 안 되거든요. 예. 이티가 이렇게 플레이를 안 하거든. 자, 엽기스타 강자는 스타 강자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를 하나하나 다 찝어주는데 말이죠. 아쉽네요. 예. 이거는 더 이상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테란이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자, 이미 병력 구성상도 말이 안 되고요. dragoon 병력 비율이 일 점 오 대 zealot 영 점 오 정도의 비율이 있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어, 이미 병력 비율이 안 됐어요. 이거는 zealot 비율이 이렇게 많으면 그렇죠. vulture에 난입하는 이 플레이, 마인에 심고 낼름낼름하는 플레이 자체가 고통입니다. 예. 이 zealot 하나 죽는 거, 아, 그리고 zealot 하나 체력 깎이는 것만으로 손해예요.
자, 그러면서 팩토리 돌리고, 어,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트리플 멀티 안정화. 스캔 풀어보니까 별거 없다. 어, 아, 미터도 안 갔네. 자, 그러면은 나는 천천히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 일업 타이밍이나 뭐 업그레이드 되면은 치고 나와야지. 어, 지금 나와도 되, 된다라고 생각한 건가요? 자, vulture가 많이 없어서 어, 팩토리 완성되면서 이제 vulture 돌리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치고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정지우 선수 공일업 되네요. 아, 공일업. 공일업 타이밍 잡는, 잡은 거네요. 그렇죠. 항상 잘하는 테란들은 보다 업그레이드로 타이밍을 잡는다. 예, 항상 말씀드렸어요. 잘하는 테란이라는 겁니다. 자, 잘하는 테란 업그레이드로, 네, 타이밍을 잡는다. 자, 지금 이진식 선수가 어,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또 치고 나왔고, 이거를 막을 만한 병력 숫자가 솔직히 말해서 없고요. 그냥 퉁퉁테레 퉁퉁테 세, 어, 퉁퉁포로 싸워도 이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 마인 가다 밟고요. 아, 정지우 선수 예선 통과까지는 좋았는데 본선전에 들고 나올 그런 빌드 구성이 좀 아쉽네요. 에, 빌드를 좀 좋은 걸 들고 나왔으면은 그래도 좀 선방은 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너무 한 거 없이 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프네요. 예. 아, 아무것도 못했고요. 빈집이라도 가야 되는데 빈집 가도 병력들이 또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빈집 가는 것도 안 되고 이미 멀티 때릴 수 있는 진영까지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정지우 선수가 할 게 없어요. 할 게. 예. 자, templar tech가 완성되면서 templar가 나오긴 나오는데 이게 templar 나온다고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마지막 전투 같습니다. 자, 이진식 선수 완벽하게 또, 어, 막아내면서 지지를 받아내기 일보 직전입니다. 잘했네요. 예, 확실히 잘하고, 자, 정말 잘하는 테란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반대로 정지우 선수는 약간의 좀 엽기스타 강자를 보면서 이티의 빌드를 좀 따라하는 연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예, 그렇기만 해도 승률이 최소, 네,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올라갑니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티 빌드만 따라해도 최소 삼십 퍼센트는 올라가요. 예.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물론 잘하는 분들은 이티 빌드가 쓸모가 없겠지만은, 에, 이제 이렇게 배워야 될 만한 분들은, 배움이 필요한 분들은 확실하게, 에, 배울 수 있는 그런 이티스타 엽기스타 강자죠. 역시 꿀잼 방송. 자, 그러면서 high templar 점사까지. 아, 완벽하네요, 이진식 선수. 네, high templar 점사. 사이즈 좀 썼는데 한 방 들어가도, 네, 문제 없죠.
아, 옵저버를 이렇게 많이 찍을, 네, 여력에 말이죠. 게이트를 더 늘려서 병력 하나를 더 찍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그 너무 아쉽고, 자, 본진에 캐논 짓는 이거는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에, 진짜 스타크래프트 처음 배웠을 때 하던 플레이인데, 자, 이 엽기스타 강자를 보면은 이런 플레이 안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이티가 이런 플레이는 안 하거든요. 네. 자, 쭉쭉 찍어주면서 이진 선수 칠 강을 향해서 vulture를 밀어넣고 있습니다. 자, 이진식 밀어넣고 같은 지지clan이지만 봐주진 않겠다. 원래 랭킹전이었으면 갇혔거든요. 아, 제제. 자, 이렇게 해서 본선 네 번째 경기. 자, 이진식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본, 아, 칠 강 진출에 성공합니다.